낯선 것에 대한 당황과 두려움의 감정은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길을 걷는데 외국인이 갑자기 영어로 말을 걸면 당황스럽기도 하고 영어에 익숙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그러한 감정을 인정하고 잘 극복하곤 합니다. 그러나 한 나라는 그렇지 않은 듯 보이는데요. 일본인들은 낯설고 튀는 사람을 싫어하고 이러한 사람만 보면 따돌림을 시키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본은 국제적으로도 외국인 차별이 굉장히 심하기로 유명하죠. 마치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배척하려고만 하는 것이 일본인들의 습성인 것처럼 이들의 괴담은 정말 파도 파도 끝이 보이질 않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글로벌 커뮤니티에는 한국과 일본을 경험한 일본인 혼혈 학생의 끔찍한 경험담이 올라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내용의 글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글은 내가 이 커뮤니티에서 작성하는 첫 번째 글이 되겠네. 나는 몸이 약해서 활동적인 건 별로 안 좋아하지만 언어를 배우는 것에 흥미가 있는 학생이야. 나는 영어 외에도 한국어와 일본어를 구사할 수 있는데 내가 한국어와 일본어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엄마가 한국인이고 아빠가 일본인이기 때문이야. 나는 초등학생 때까지 일본에서 자랐기 때문에 한국어는 거의 사용할 기회가 없었지만 엄마는 내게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양국의 언어를 모두 공부하라고 했고 이런 엄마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나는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우는 것을 무척이나 좋아한다. 내가 방금 내 인생의 대부분을 일본에서 보냈다고 말했지만 지금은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정확히 말하자면 일본인들이 나를 한국으로 쫓아냈다고 말해야 할 것 같아. 나는 일본에서 초등학교를 다닐 때 정말 기억하기도 싫은 끔찍한 일들을 당해왔거든. 일본인들은 절대로 다름을 인정하지 않고 조금이라도 튀거나 특이한 사람은 잔인하게 배척한다. 우선 나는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몇 년간은 친구들과 잘 지냈어. 비록 몸이 조금 약하긴 했지만 외모와 언어를 봐도 영락없는 일본인이었거든. 그러나 몇 년간 무거운 란도셀을 매다 보니 안 그래도 약했던 내 몸 상태는 계속 악화되었는데 학용품 몇 개만 넣으면 5kg이 넘어버리는 무거운 란도셀을 감당하기에는 내 몸은 너무나도 약했기 때문이야. 실제로 나는 란도셀 때문에 허리와 어깨가 너무 안 좋아져서 의사가 절대로 란도셀을 매지 말라고 했기에 나는 담임 선생님께 말한 뒤 백팩을 매게 되었어. 그러나 나 혼자만 백팩을 매서 그런지 많은 친구들이 나를 시샘하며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보더라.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는 꽤나 친한 사이였는데도 말이야.
아이들은 나를 잘난 척하고 튀기 좋아하는 아이라고 생각하기 시작했고 그 즈음에 우리 엄마가 한국인이라는 것이 친구들에게 들통나 버렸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일본인인 우리 아빠는 엄마가 한국인이라는 것을 친구들에게 절대로 말하지 말라고 당부했으며 나는 이를 지켰는데 아마 엄마의 일본어 발음이 완벽하지 않은 것을 본 다른 친구들이 엄마가 한국인인 것을 눈치챈 듯 싶었다. 나는 엄마가 한국인인 것이 전혀 부끄럽지 않았지만 그러한 소문은 학교 전체로 퍼져나가기 시작했고 나는 순식간에 왕따로 전락하고 말았어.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은 내게 절대로 말을 걸지 않았으며 내가 어떤 말을 하든 나를 투명인간 취급할 뿐이었고 반장은 나에게만 준비물 같은 공지사항을 제대로 전달해주지 않아 나는 몇 번이고 선생님께 주의를 받곤 했지. 이런 끔찍한 생활은 내가 학년이 올라가 학급이 바뀌었을 때도 이어졌는데 선생님들도 나를 알게 모르게 차별하고 짓궂은 아이들은 나를 대놓고 조선인이라고 불렀으며 한국인들이 일본어를 발음할 때 조금 어색하게 들리는 소리를 흉내내며 나를 놀렸어. 하지만 진짜 지옥은 야구와 축구 같은 한국과 일본의 스포츠 경기가 있는 날의 다음 날이었는데 만약 한국이 일본을 이기면 나는 이유 없는 폭행을 당하곤 했고 심지어 모르는 아이가 나에게 침을 뱉은 적도 있을 정도로 그런 날은 내게 지옥이었고 일본이 한국을 이겨도 나에 대한 아이들의 조롱은 계속되었어. 선생님은 이를 보고도 못 본 척하기 바빴고 수학여행이나 소풍을 갈 때도 아무도 나를 신경 쓰지 않으면서 선생님은 내가 소풍을 가지 않겠다고 해도 절대로 허락하지 않았지. 그렇게 나는 지독하게도 소외된 상태로 학창생활을 보냈고 그저 몸이 조금 약하고 엄마가 한국인인 이유로 나를 못살게 구는 일본인들이 미웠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 내가 6학년으로 올라갈 때 내 동생은 나와 같은 초등학교 1학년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 내 동생도 왕따를 당하고 만 거야. 우리 엄마가 한국인이라는 것은 전교생이 아는 사실이었고 자연스레 내 동생도 나처럼 왕따를 당한 거지. 동생은 날이 갈수록 표정이 어두워졌고 이를 보다 못한 나는 부모님께 내가 왕따를 당했다는 사실과 내가 당했던 일들을 털어놨어. 일본에 대해 잘 몰랐던 엄마는 전학을 가자고 권유했지만 아빠는 전학으로 해결될 일이 아닌 것 같다며 해결책을 알아보겠다고 했지. 그리고 며칠 뒤 아빠는 내가 중학생이 될 때 엄마가 살던 한국에 가서 살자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애초에 엄마는 한국, 아빠는 일본에서 일했지만 같은 회사를 다녔기에 파견 업무를 통해 인연이 닿았던 것이고 마침 회사에서도 인사이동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 한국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
솔직히 나는 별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일본 아이들이 내가 약하고 혼혈이기 때문에 나를 놀렸다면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나는 한국어를 할 수는 있지만 한국인들처럼 완벽하게 구사할 수는 없을 뿐더러 평생을 일본에서 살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심한 따돌림을 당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야. 어쨌든 지옥 같은 시간이 지나고 우리 가족은 한국으로 가게 되었고 나는 첫 등교부터 이곳 생활이 녹록지 않을 것임을 예상했어. 그 이유는 선생님이 나를 소개할 때 우리 아빠가 일본인인 것을 아이들에게 말했기 때문인데 나는 경악을 할 수밖에 없었고 속으로 아, 선생님이 대놓고 나의 치부를 말하다니 한국도 일본과 마찬가지였고 내 학교 생활은 이제 끝이구나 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우리 아빠가 일본인이고 내가 평생을 일본에서 살아왔다는 말에 한국의 친구들은 내게 엄청난 관심을 가져줬고 주눅 들어있는 내게 말을 걸며 수업에 필요한 것들도 계속 신경 쓰며 챙겨주었어. 그리고 실전 한국어에 대해서도 많이 가르쳐줬는데 특히 나는 이 친구들에게 비속어에 대한 교육을 많이 받았고 나 또한 일본의 욕설을 알려줬지만 한국에 비한다면 일본의 욕설은 정말 아기 수준이더라. 가장 놀라웠던 건 아무리 한일전에서 일본이 승리하더라도 다음날 이 친구들은 화를 내지 않았고 오히려 일본이 잘했다며 칭찬해주더라고. 일본을 칭찬하는 이 한국인 친구들에게 나는 눈이 뒤집혀서 일본을 욕했고 그날 이후로 나는 엄청난 인싸가 되어버렸다. 물론 이것은 생존을 위한 립서비스가 아닌 내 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욕이고 나는 진심으로 한국을 응원했거든. 그리고 내가 같은 반에 친구 집에 놀러 갔을 때도 내 친구의 부모님은 나의 아빠가 일본인인 것을 아는데도 내게 간식을 챙겨주고 저녁도 먹고 가라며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셨어. 또한 맞벌이인 우리 부모님 대신 내 친구들의 부모님들은 나를 많이 챙겨주었으며 옆집에 살고 계시는 아주머니는 매번 반찬과 과일을 챙겨주며 바쁜 부모님을 대신해 친엄마처럼 우리를 돌봐주신다. 이렇게 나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대우를 받으며 잘 살고 있고 내 동생 또한 일본에서와는 달리 늘 웃고 다니며 매일 밤 다음날 학교 가는 것을 기대하며 잠에 들곤 해. 나는 평생을 일본에서 살았지만 이제는 절대로 일본에 가지 않을 것이고 한국이야말로 내가 있어야 할 곳임을 확신한다. 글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역사적인 이유로 특정 국가에 대한 감정은 가질 수 있으나 그러한 감정을 외국인 개인에게 풀지는 않죠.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는 나라의 미래라고 하던데 양국의 아이들이 하는 행동들을 보니 미래에 어떤 나라가 흥하고 어떤 나라가 망할지 정확히 보이는 것 같아. 맞아. 똑같은 상황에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는 양국의 아이들을 보니 정말 충격적이기도 한 것 같아. 넌 그저 적응에 실패한 배신자일 뿐이야. 나는 한 달 뒤에 서울에 놀러 갈 예정이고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반드시 너를 찾아낼 거야. 도대체 그 복잡한 서울에서 무슨 수로 이 학생을 찾아낸다는 거야? 그리고 찾아낸다고 한들 키가 작고 비실비실한 일본인은 여학생조차 상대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일본인들은 한국인들만 보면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던데 왜 자꾸 한국을 방문하는 거야? 너희의 선택적 혐한은 정말 보기 안타까울 정도야. 한국인들은 절대로 외국인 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봐주는 따뜻한 사람들이거든요. 만약 한국인들이 당신을 싫어한다고 느낀다면 그건 오해거나 당신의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미국과 일본 혼혈하고 현재 일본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잘 살 수 있었냐고요? 저는 초등학생 때 따돌림을 당했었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중학생 때부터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일본인들은 자신보다 강한 자에게는 덤비지 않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건 일시적일 뿐입니다. 사회로 나온다면 당신 같은 혼혈이나 외국인은 절대로 일본 사회의 일원이 될 수 없어요. 이것은 제가 일본 이민을 포기한 이유기도 하죠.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